그게 무슨 말입니까? 비리라니, 방송이라니.
새한당을 음해하려고 작정한 사람입니다.
방송 내용이 어디까지입니까? 가감없이 솔직하게 말해봐요.
저, 제 것도 문제지만 대표님께서 일전에 저희 어머님을 만나시던 영상을 그쪽에 가지고 있습니다. 일식집 주차장에서.
뭐예요? 아니, 책임진다고 했잖아요. 모친께서 해결하겠다고 철석같이 약속을 했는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다분히 계획적이었고 수법이 아주 야비합니다.
이거 미치겠구만.
일 커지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어떻게든 막아야 합니다, 대표님.
방송국이 어디예요? 담당자가 누구야?
아, 이 층이 변호사 사무실이에요. 올라가죠.
네. 잠시만요. 예, 신 기자님.
연아 씨, 이거 어쩌죠?
왜요? 무슨 일인데요?
최인석 의원, 이찬호 원내대표가 우리 프로그램 책임 씨피 불러냈어요. 이거 아무래도 방송한다는 정보 입수하고 제재하려고 만나는 것 같은데요?
네? 만나러 갔다고요? 그 사람들 방송 어떻게 막을지 불보듯 뻔해요. 제가 씨피님 만나야겠어요. 제가 그쪽으로 갈게요. 강욱 씨.
<laughs> 이봐, 권씨피. 괜히 정치권 사람 건드렸다가 미운 털 박힐 필요는 없지 않은가? 어? <laughs> 이 자칫하면 이건 국민의 알 권리가 아니라 새한당 죽이기 방송이라는 오명을 뒤집어 쓸 수 있다니까.
국민의 알 권리 이전에 개인한테도 인권이라는 게 있어요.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한쪽 사람의 얘기만 듣고 편파적인 방송을 내보내서 되겠습니까?
<laughs> 최의원 스토리 우리 새한당 차원에서 진상 파악을 해볼 거야. 그때까진 섣부른 결정을 하지 말게. 아참, 잘해줘. 이춘식이 알지? 아니 왜 보도국에서 초고속 승진을 했다가 대구 티비에스 사장으로 가 있는 지금 자네 사정이랑 똑같았었네. 그 친구 아주 영리하게 길을 아주 잘 갔어. 어? <laughs> 자, 결정하게. 징계인가 아니면 승진인가? 어? <laughs> 아, 아 참, 저 김학재 사장이 내 오래된 친구야. <laughs> 그래. 아 참, 권씨피 반주 좀 하나?
어디, 어디로 가셨어요? 어디서 만난대요?
근처 식당 같은 데를 간 것 같은데 정확한 위치를 모르겠네요.
사시는 곳은요? 제가 되게 찾아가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든 만나야 돼요. 두 사람한테 설득당하면 안 되잖아요.
잠시만요. 씨피님. 예. 보류라뇨? 그게 무슨 소리예요? 방송 보류라뇨? 우리 방송이 왜요?